하나는 우리 사람들은 일이 있어야 하고, 두 번째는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야 되고, 다 있죠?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야 되고, 세 번째는 희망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 요번에 이 여행이 GK그룹의 제2 행복 여행이에요. 행복해야 돼요.
네, 이렇게 여러 대표님들이 많이 오셨는데 회장님과의 인연으로 해서 정말 좋은 분들과의 인연이 점점 쌓아가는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합니다. 다음 여행도 또 기대가 돼요.
남편이 용인대 출신이잖아.
네.
용인대 1호 신랑이 우리 고향 후배고.
아,
용인대.
네네. 하여튼 반갑고요. 오늘 우리 여행이 더욱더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울산에서 부회장이 곧 도착하나 봐. 그러면 또 보고 20년 음악치료.
20년, 예, 1997년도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도 했는데 저도 행복해요. 예. 치료받는 사람들, 또 강의할 때 모든 사람들, 그다음에 복지관 이런데 모든 행사할 때 저도 행복을 강조하고 사랑이 치유된다. 사랑만으로 인간을 치유할 수 있다. 이렇게 강조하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사랑을 강조합니다. <laughs>
파마를 또 붙여서
알고 있습니다. 제가 뭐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미미하나마 작은 일 부탁하겠습니다.
35층짜리 빌딩을 시행, 시공, 분양 모든 간 사람이야. 빌딩 여러 개 갖고 있고.
노가졌습니다. <laughs> 네.
우리 여기는 전부 다 빌딩 갖고 있잖아. 우리 저 음악치료 교수님 같은 경우도
네.
아, 왜 그러세요, 회장님?
구미에 유리로 싹 된 멋진 빌딩 갖고 있고, 백도의
아유, 회장님 왜 그러실까?
정봉준 그분이 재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예.
네.
반갑습니다. GK그룹 수석부회장 하미경입니다. 이렇게 함께 좋은 곳에 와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인 것 같고, 이렇게 모인게 된 계기가 우리 박창부 회장님의 영향력인 것 같은데, 한 분 한 분 보니까 굉장히 영향력들이 대단하신 것 같아요. 예, 잘 저희가 가꾸고 다듬고 어루만지고 융합해서 좋은 우리 GK그룹의 하나의 일원으로 만들어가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어제도 무사히 되게 즐겁게 잘 우리가 왔지만 오늘도 무사히 안전하게 잘 여정을 마치고 함께하고 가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참고적으로 글로벌 관광협회 회장님이시고 건축 시행 시공 이쪽으로 25년의 역사, 웬만한 부분 남자들의 영역을 여성분이지만은 다 하고 있는 다 한 분 한 분들이 막강한 파워들입니다.
그래서 여기 그 국회의원 홍보위원이 57명 있죠. 그래서 그렇게 많은, 네?
홍보하고 있나요? 홍보하고 있나요?
뭐라고?
홍보하고 있냐고요?
열심히 하고 있죠. 시키는 대로 잘해요. 그리고 이게 이제 G20 정상회의 2010년도에 그 서울 G20 정상회 열렸었잖아요. 외국에서 국가 원수 20명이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G20 정상회를 서울, 부산에서 개최했는데 그 부인들이 이제 국회에 방문했을 때 제가 이거 국회에다 다 전시해가지고서 보여줬어요. 그 설명을 다 해가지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경치가 좋고 물 좋고 그래가지고 공기 좋고, 그래가지고 여기는 노래방도 없고 유흥시설이 여기가 없는 데가 여기 청풍명월이에요. 제가 여기에 이러고 앉아서 이 꽃 구경하는 자격은 치열한 싸움이 있었어요.
그럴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여기 국정원 연수원장을 누를 정도 돼야 여기 앉아서 이렇게 저기 뜨 앉아야 돼. 그 정도 돼야.
잘못하면 뺏겨요.
예?
<laughs> 잘하셔야지. 잘못하면 뺏긴다고.
뺏겨요, 그러면.
치열한 그 자리구만.
예.
저는 이런 생각을 줄곧 많이 해요.
번호가 바로 다른 거.
<clears throat> 우리가 살면서 왜 사나? 응? 우리가 이 땅에 왜 왔나? 우리가 누구를 위해서 종을 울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 저는 그래서 늘 눈만 뜨면 하는 생각이 독일의 철학자 칸트가 하는 얘기 세 가지에 대한 부분들이 있잖아요. 하나는 우리 사람들은 일이 있어야 하고, 두 번째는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야 되고, 다 있죠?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야 되고, 세 번째는 희망이 있어야 된다. 우리 요번에 이 여행이 GK그룹의 제2 행복여행이에요. 행복해야 된다. 그래서 독일의 칸트 철학자가 얘기한 것처럼 우리는 행복해야 된다. 그래서 꽃돌하고 밖에 이 벚꽃하고 참 잘 어울리잖아. 우리 이 순간 또 앞으로 계속적으로 우리 행복연구소 소장님 어떻게 생각합니까? 한 번의 행복이 끝나는 게 아니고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행복해야 된다.
Forever.
우리는 그래야 된다. 그래서 행복여행 2여행에 이어서 3여행, 4여행 이렇게끔 진행될 수 있도록 그렇게 제가 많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박수.
울산 우리 김 부회장부터 좀 이따 보고 빨리 보고 이제 케이블카로 이동하자고.
네, 지금 올리시는데.
다 도착할 것 같은데.
우리 고문님
우리 고모님 말씀도 한번 들어봅시다.
그러니까 답가로.
역사적인 그래도 뭐 역대 경찰청장 형님 이리 오세요.
아니야, 됐어.
아, 그거 괜찮아요?
여기서 이렇게 편안하게 <laughs> 모든 건 자연스러운 게 좋아.
<laughs> 예.
진짜 이렇게 초대가 돼갖고 이렇게 와보니까 참 이렇게 좋으신 분들 다 이렇게 관상이라든지 뭐 이렇게 인품이라든지 이게 다 좋아 보이셔요. 이제 생활하면서 또 더 많이 이렇게 알게 되겠고 하겠지만은 우선 보기에도 너무나 좋으신 분들끼리 모이신 것 같아요. 그런 것이 이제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인연이라는 것, 이런 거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그래도 박창복 회장과의 어떤 끈끈한 인연, 그 인연이라는 거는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정말 유구한 그 세월.
법인 대류가주 변호사 김학배 귀하를 GK그룹 법률 고문으로 위촉합니다. 2025년 4월 10일 GK그룹 총회장 박창복.
화이팅! 다 동영상이다.
핫하면서.
인터넷에서 진짜 먹었어요.
예, 제가 소리도 들려드리고 했습니다. 예, 예. 아, 그래요. 예.
능이들이나 했어.
네, 감사합니다. 다 먹을게요.
다 먹는 갖고 오셔야
예, 예. 우리 사모님이 제일 힘든 게 우리 원장님 속을 마시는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요새 이래 보니까 바꿔버려.
네.
어디서 듣던 소리인데?
바꿔.
어디서 듣던 소리인데?
바꿔버려.
아, 등등 정말 진짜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신 거에 대해서 뭐라 말씀을 드려야 될지 말이 안 나올 정도로 감사드리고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정말 이런 모임에 핑계를 대지 않고 어떤 모임을 젖혀놓고 와라 그러면 달려오겠습니다.
오케이. 약속. 그다음 우리 행복을 전파하는
거기서 그냥 해요. 거기서. 그 자세 너무 좋아. 다시 올라가. 다시 올라가. 다시 올라가. 다시 올라가. 아, 좋아.
40년간 글을 썼고요. 쓰다가 회장님하고 마음이 맞아가지고 같이 평생을 함께하기로 했습니다. 진실로 감사드리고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고 살결이 스치면 백년 인연이지만 마음이 스치면 천년 인연이라고 들었습니다. 마음이 맞는 사람끼리 이렇게 모여서 같이.
아, 진짜 제가 오늘 이 음식을 보면서 저도 음식을 하고 있잖아요. 음식을 하고 있는데 진짜 청기아 회장님 그리고 사모님 음식 아마 메뉴부터 내가 무슨 메뉴를 선정을 할까, 그리고 이 재료 준비부터 이 과정이 보통 정말 정성이 아니면 마음에서 우러나지 않으면 이렇게 음식을 할 수가 없어요.
저는 이름이 정경민이고요. 여기 오기 전에 우리 박찬보 회장님이 저한테 메시지를 보냈어요. 현수막을 하고 싶은데 행복이 느껴지게 컬러를 좀 해주면 좋겠다. 조언을 구한다. 그래서 제가 아무 소리 안 하고 바쁘니까 이제 새벽에 좀 했어요. 해서 두 개의 안을 드렸어요. 고르시라고. 그랬더니 둘 다 마음에 든대요. 그리고 하나는 꽃돌문화원, 하나는 JK 그룹 해서 이제 두 개를 다 했어요. 저는 거기서 뭘 느꼈냐면 되게 남자답잖아요. 근데 감성이 되게 묻어나요. 그 아무나 그렇게 못하거든요. 그리고 메시지도 대박! 이거 그렇게 제가 아니 이런 분이 이렇게 글이 오면 되게 감성적으로 와서 아.
부회장 역할을 하면서 우리 박정보 회장님과 동행하는 한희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너무 훌륭한 음식을 또 이렇게 대접받는, 어디 와서 대접받는 이런 느낌, 굉장히 귀한 느낌이 다가오고요. 이 장소 또한 너무 지금
풍명월의 이 땅 정말 땅 기운이 우리 몸속에 막 스멀스멀 그냥 앉아만 있어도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여기 다녀가신 그것만으로도 우리가 참 건강하게 아주 노력하는 바탕이 될 것 같고, 이 모든 자연이 지금 한창 이제 피어오르는 그런 기운 센 그런 시절에 우리가 이렇게 만나서 GK 그룹도 아주 힘차게 뻗어나갈 걸로 또 기대가 됩니다. 제가 경찰
여기 하키장.
하키장.
하키장이에요, 여기요. 하키장. 하키장. KTX 타면 저기 청량리까지 1시간에 올라가니까.
저기가 제천이에요?
아니죠. 제천은 정상 올라가면 보이죠. 거기 뭐 그냥 동네지 여기.
되게 높이 떴네.
근데 지금 여기를 청풍에다가 지금 한 500실대는 리조트를 하나 만들었는데 지금 땅을 못해서 애들이 못하는 거야. 시에서 지금 그걸 하나 보고 있는데, 그게 지금 우리 저 땅하고 이쪽을 지금 보고 있는데 이쪽 전부 다 해서 한 20만 평이 돼야 되는데. 그리고 월악산 정상이 저 끝에 보는 거 있죠. 사람 얼굴로 향 저 끝에. 저 마지막 보는 산이 저기 월악산 정상이야.
아,
사람 이래 둘러서 목토 이렇게.
그렇네.
저기 월악산 정상이야. 저기가. 올라가면 잘 보여. 올라가면 뭐. 아. 진짜 그 비포장에 옛날에 고무신에 걸어다녀 봐요. 그때 저기 저 밴도 싸갖고 전에 막 김치물 쏟아지고 저거 지금 생각하면 요쪽 넘어서는 이제 모노레일가 올라와. 예, 타는 거지. 옛날에 이거 없어. 전에 모노레일 있었어 옛날에.
지금도 있어요?
있죠 지금. 지금 타요 다른 사람.
와, 이 사방이 호반이네.
아니 정. 아, 저렇게 오세요.
자, 뒤쪽에 다른 분들 기다리니까 우리 좀 사진 끝냅시다.
가만히 있어.
아니.
안 해봤대 그때.
맞다.
그래. 야, 오빠, 젊은 오빠.
아이고 세상에.
젊은 오빠.
대표님 한 명씩 찍어.
야, 멋있다.
올려주는 거 괜찮아요?
얘 누구예요? 아, 얘 누구야?
다 못하는 게 얘 하나
제 직책직위를 제대로 아시는 분 손 한번 들어봐요.
GK 총재님.
아유, 또 여기서.
총회장님.
아유, 그러니까 잘못 알고 있다. <laughs> 나는 GK 그룹 제 말 하단에 심부름꾼 머슴이다 내가 얘기를 했는데 그걸 잘 들어 아시고 시킬 일 있으면 앞으로 많이 시키라. 여기까지 내가 하고 싶은 얘기고 <laughs> 뭐 가오시장 필요 없어. 저로 인해서 우리 정욱이가 우리 의장님이 우리 형님이 행복하시다면 나는 2배, 3배 행복하다는 논리를 내가 터득한 사람이니까 여러분들의 미력하고 부족하고 이래 하지만은 열심히 열심히 머슴으로 일꾼으로 심부름꾼으로 열심히 앞으로 더욱더 분발하겠습니다. <laughs> 가면서 얘기하고 우리 마치도록 합시다.